오늘은 우리 오랜만에 묵자딴 박사님, 오랜만에 초대 손님, 특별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. 자,
안녕하십니까.
묵자따 박사님 조금 인사 좀 길게 해주세요. 왜 묵자따 박사인지 한번 말해주세요.
아, 이미 여러 번 말했는데 또 말해야 합니까?
아, 지금 뉴비들이 많습니다.
어?
아, 야, 안 온다. 근데 애들 안 되겠네. 아, 씨. 저거 뭔데?
아씨, 정말 잘못 걸었어. 어?
되겠다, 되겠다.
잡았다. 나이스.
야, 한 발 더 되겠는데, 잘하면.
게이드. 더 가도 되겠는데? 이거 아재가 맞추면 된다.
아씨, 안 되겠다.
맞추기만 해봐. 오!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맞췄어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와, 이거 아니지? 와, 좆됐다. 잘 빼야 된다, 잘 빼야 된다.
여러분, 여러분.
제발, 제발.
망했습니다, 미드는.
좆됐다.
가자, 가자. 한 번 더 맞춰봐. 맞춰봐.
좆됐다.
맞추면 돼. 맞춰봐, 제발.
이거, 이거, 이거.
아, 어? 나 망했어.
아, 어디까지 가냐, 얘들아.
아, 정말 이득 본 거를 다 이거 아무것도 못해. 여러분들.
빼라, 빼라, 제발. 제발 빼라. 아, 미치겠다. 아, 왜? 아, 내가 그냥 맞추지 말걸, 그거. 아, 괜히 맞춰가지고 인생 망했네.
뭘 망해요.
와.
이제부터 하면 되지. 내가 망했네, 내가.
아, 그냥 먹고 뺄걸.
아칼리 1킬에.
맞나, 이게?
동굴 정령, 내 오랜 친구야.
얘가 좀 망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.
생명은 정말 신비로운 기적이 아닌가. 우리 영혼은 하나일세. 풀잎이 내 상상력을 간지리는걸.
조심해. 지금 비에고 위치 보이지?
이 정수는 소중히 잘 쓰겠네.
엄마가 만두국
동굴 정령 형제야, 고맙네.
비에고 위치 보이지?
만두 짜줬어요. 못 봤어. 어디 있었어?
여기 지금 여기로 가고 있을 거야, 아마.
비밀을 감추고 있는 나비는 절대 잊지 말 것.
아, 이제 죽겠네. 내 bottom을 가져야 돼, 그래, 지금.
파수꾼 친구.
여기 오지게 했거든요.
아, 다 뭐야?
데리고 왔네요.
아, 미치겠다. 말을 해줘도 안 죽으면 안 돼.
예? 흘려두는데요?
내가 이렇게 흘리면 흘릴수록 다른 팀에서 이득을 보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들?
안 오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나 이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곧 돌아오겠네, 바위게. 자네의 능력은 고맙게 쓰겠네.
좋아요. 야, 얘라 이 새끼.
비에고 top.
우리 데이지가 얼마나 잘 뛰는지 아나.
간다 간다. 야, 맞나 그거? 아, 내 쪽, 내 쪽, 내 쪽, 내 쪽. 밀자, 밀자, 라인 밀자.
아, 이거 안 죽어, 안 죽어.
라인 밀자.
아, 이게 바로 전자레인지 물린 기분일 거야.
여러분들 이렇게 상대하시면 됩니다.
좋아요.
이렇게 따면은 엄마가 쪄준 만두까지 한 입 먹을 수 있어요. 개꿀.
좋아요.
고맙네. 동물들이 가죽이나 고기 말고도 얼마나 많은 걸 선사하는데.
만두가 아주 맛있습니다. 비비고 왕만두 여러분들 추천드려요.
오늘은 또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짜릿한 모험을 선사할까. 핏빛 칼날 우리가 노래하는 것 들어봤나?
야, 간다, 간다.
정말 좋아졌지?
그 뭐.
뭐야, 이게 왜 안 맞아?
야, 그 비에고 있다, 거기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내한테 있을걸. 없어? 비에고 bottom에.
예, 의심하지 마세요. 의심하지 마.
좋았어. 비에고 bottom입니다. 올라오고 있거든요, 지금. 열받아가지고. 자, 말했습니다.
좋아요.
이러면 만두를 또 먹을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너무 맛있어요.
아, 오늘 묵자다 박사 컨디션이 조금 좋습니다. 묵자다 박사.
해보자, 해보자.
좋아요.
이게 다 엄마가 해준 만두 때문입니다.
top이 조금 힘들긴 하지만은 뭐 어쩔 수 있으니까 좀 다른 라인이 잘 풀리면 힘든 라인도 있어야죠.
아, 아트록스는 피오라로 접해야 되는데.
아칼리 내려온다. 아칼리 내려온다. 아칼리가 내려온다. 아이씨, 맞나 이거. 아, 씨발. 아니, 스킬 다 맞으면 안 되지.
아,
아씨.
아칼리 또 키웠네.
아니, 스킬을 다 맞잖아, bottom 애들이.
집 보내지 마봐. 나 내려가고 있어. 한번 못 끝나?
아, 집 갈 것 같은데.
아,
야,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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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 어그로, 돼지 어그로. 돼지 어그로인데? 나이스.
아칼리 없어요. 아, 너무 무서워요.
그쵸, 그쵸.
와드. 이러면 만두를 한 번 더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게 개꿀이에요.
제가 아직 집을 한 번도 안 갔습니다, 지금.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, 솔직히.
난 1코어가 떴어, 형.
돈이 2,600원 있습니다. 이 집에 갈 틈이 없습니다, 보니까 게임이 지금.
나뭇가지들이 서로 간지럽히기를 얼마나 좋아한다고.
저 이거 핑하다. 아씨.
비에고가 top 쪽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만만해도 사려야 됩니다.
골드를 다 가져가시게. 난 필요 없으니.
이렇게 라인만 유지해도 아칼리는 할 수 있는 게 없다.
좋아요. 아, 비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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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고.
봤어요. 다 내가 뒤에다 딱 이거 남겨놓고.
제가 지금 있거든요. 제 타이밍 보고 같이 싸웁시다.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부탁입니다.
안 됩니까? 아씨. 야.
아니, 너무 느린데 거기서 그렇게 들어오라고 한다고?
야, 가, 맞췄다, 맞췄다.
예? 못 맞췄는데요?
달팽이처럼 질주하라고. 발목이 다칠 일은 없을 거야.
근데
이게 안 들어갔네요.
비에고 내 쪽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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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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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가자.
Nice, nice, nice. 아, 오늘 컨디션 좋아요, 보니까. 아, 좋아요, 아주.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. 아, 내 강타 없는데?
팹시다.
되겠지? 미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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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드가.
예, 여기 있어. 만두를 한 개 먹으면서 갈게요, 여러분들.
미드가, 미드가.
인생은 원래 신비로운 일들로 가득한 법이라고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아, 비가 왔다. 내가
나 집 갈 거야. 아, 다음 회비까지 해야겠다.
긴장 풀어, 바위게 친구.
내가 더 가까워. 싸워도 돼.
참 신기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어.
뺄게, 뺄게.
불이 좀 다듬으셔야겠어.
아, top이 근데 너무 힘드네.
잡 좀 봐줘야 돼.
근데 top이 내가 가도 못 잡을 것 같은데.
잡진 못해도 스펠이라도 빼.
어디 한번 알아보세. 오늘은 또 얼마나 신나는 하루가 기다릴지.
치마 못 가게 한번 해볼게.
아, 만두 벌써 다 먹었습니다. 어?
시브랄트.
맞아?
아, 치마.
와, 이즈리얼 진짜 못한다.
아, 뭐해? 아, 근데 bottom에 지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, 지금. bottom 많이 가졌는데.
아, 근데 너무 못했어. 스킬을 하나도 못 맞췄어, 방금.
아, bottom에 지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.
아니, 이 많은 골드는 다 어디서 난 겐가? 우리 녀석들 오늘은 또 무슨 꼬숭이지?
야, 가야죠.
어우, 안녕.
아, 이건 아니죠.
아, 골고루 맞냐. 아, 조금 아쉬운데 방금 전에는. 망각의 구부터 가야 되려나? 아트, 비에고, 칼리.
아, 근데 이거 무슨 풀어주는 라인만 조금 킬을 먹고 안 풀어주는 라인을 계속 솔킬을 따이네요.
야생의 정글에서 길을 잃은 적은 없어. 가끔 말이 헛나와서 그렇지.
미드는 안 와도 되니까 다른 데 풀어줘요.
응? 어우, 안녕.
망각의 고라 가고 제가 망각의 고라 일단 하나 올렸어요.
조심해. 감자들이 늘 지켜보고 있다고.
Top 가면 딸 수 있나? 나 점화 있긴 한데.
내가 간다.
나랑 같이 가.
가지 많은 나무엔 바람 잘 날려.
가자. 싸우자, 싸우자. 아! 아끼지. 나 갈 때까지.
아씨,
아. 뭐야. 애쉬 궁 썼어.
매매매 전력 먹어야겠다.
우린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이야.
야, 죽겠다, 죽겠다, 죽겠다.
아, 방금 잘했는데.
야, 미드 좀 지켜봐. 안 돼?
개라고.
아, 개피네, 개피네.
나 너무 개핀데?
안 돼, 안 돼. 그러면 안 되지. 어? 어? 뭐야?
이거죠?
호구를 만났습니다, 우리.
이렇게 하면 이제 또 아칼리랑 오지게 싸운다고.
그렇죠. 지금 비에고가 지금 좀 망했거든요. 정글차 좀 나죠.
난 태양을 따르지. 가끔은 강줄기도 따르지.
미드에 풀어야겠다.
이번엔 천간에
애쉬 궁만 조심하면 됩니다, 여러분들.
어차피 깨지나? 빨리 풀겠습니다, 그냥.
칼날부리 날 잘 알지 않나?
와, 저기 같은 거 너무 아깝다, 근데.
빨리 빨리 미드 2차 깰 수 있으면 깨야 돼요.
아, 미드 한 방이었는데. 나 얘 1대1로 못 이겨.
아트록스랑 지금 포지션을 바꿨어요.
점마가 있어야지 이겨.
이거 안 되나? 아, 이거 좀 미드 줘야겠다. 용 줘야겠다. 야, 죽겠다, 죽겠다.
안녕하신가?
아, 이게 안 닿네.
어? 어? 어디? 없어?
안 돼, 안 돼, 싸우지 마.
와, 씨, 뒤집어했다.
비밀을 감추고 있는 나를 절대로 믿지 말 것. 꽃 피워라. 잘한다.
아,
애쉬 뜬다, 애쉬 뜬다.
숲은 모두를 감싸지. 좀 봐주라고 데이지. 두 가지 기적이면 충분해.
마오카이가 센스가 있어. 근데 이즈리얼은 왜 이렇게 못했을까?
저런 생명체는 이 세상 것일 수가 없어.
애쉬 노플, 애쉬 노플.
카멜레온이 어떻게 하겠어?
<coughs>
어디서 날아왔게? 붉은 초목의 향기만큼 상쾌한 게 또 없지.
전혀.
내 친구 데이지를 정말 쏙 빼닮았군. 이야, 친구.
아칼리가 제아킬 먹었네요.
고맙네, 늑대. 어디 보자. 뿌리를 어디다 놓았더라? 파수꾼 친구, 고맙네.
뭐지? 얘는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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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기가 차는 친구를 만났네요.
우리 데이지가 얼마나 잘생긴지 아나.
왜 내 옆에서 저렇게 알짱대는 거지? 아, 일찍 죽고 싶었나 봐.
거의 미드와 정글이 캐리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맞나요, 이거? 애쉬 노플이긴 하거든요.
가보자, 가보자. 아, 비에고.
아, 와도 될 것 같긴 하네.
가도 돼. 우리가 유리해.
미안해.
곧 럭스와.
어?
빼자, 빼자.
돼지 희생해서 먹었죠.
여기 가볼까? 여기 가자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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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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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아, 이 정도면 뭐
가자.
나쁘지 않았다 본다.
와, 왜 이렇게 세냐?
아, 아니 아칼리한테 제압kill 주면 어떡해.
아칼리. 아, 킬 쉴드까지 썼는데 그냥 죽어버리네.
아, 좀 아쉬웠다 많이.
아칼리가 좀 세군요. 인정하겠습니다. 아칼리 센 거.
아칼리 개 못하는 애였는데 왜 그렇게 한 거야?
아칼리가 이미 컸습니다.
예?
이미 커가지고 왔어요, 아칼리가. 미드에서 지금.
예? 미드에서 아칼리 숨도 못 쉬고 있었는데요?
아, 그 상태 또 까보다 또 뒤지죠. 어, 땄다. 그 상태니 한 번 더 보여주나요? 오!
태세전환 뭡니까, 형님? 네, 내가 붙어줘야겠다.
아니다, 아니다. 제가 죽었어. 오! 오!
오?
사코스 형님이었습니다.
어서 날아가게. 위험이 닥쳤다네. 날 잘 알지 않나, 친구.
잡았는데. 뭐냐, 얘?
배쪽?
바로?
뭐야 이거?
응?
맞춰봐.
네. 어? 와, 죽을 뻔했어요. 야, 죽겠다, 죽겠다.
아니 또 미니언을 타야 되는데 이지렬은 그걸 이악 물고 밀고 있네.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저 똥신입니다, 아직까지.
하하, 이거 굉장히 놀랍습니다.
하지만 리치 베인을 갖기 때문에 이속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요.
뭔데?
강줄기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바다에 이르지.
야, 죽겠다.
안돼 안돼 안돼. 아칼리한테 죽어주지 마.
아, 아칼리한테 죽었어요.
정말 왜 그러는 거야 자꾸만. 미드 그냥 밀고 싶다.
아, 근데 우리 팀 안 옵니까?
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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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묵자딴 행님 좋아요. 아주 좋네요.
정말 쉬워요.
아, 좀 잘해졌어요. 안 보는 사이에.
예? 형님, 지금
죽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이제 그건 끝났으니까 말이야.
영어 먹어요.
제가 말을 아끼겠습니다.
영어 먹겠습니다. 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16킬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무당벌레랑 자벌레랑 친구하면 딱인데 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영어 못 먹거든요, 혼자서 저는 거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, 뭐야.
카페 쪽 도망가야 돼요. 여기서는 뒤도 보지 말고 튑니다. 미안.
저 살 수 있죠.
미안 쳐줘야 돼요. 미안 쳐주고 나는 그냥 집 가는 거죠.
오, 살았습니다.
시야는 밝혀주고
난 내가 먹을 걸 직접 키운다고.
이렇게 미안 이렇게 하면 좀 훈훈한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할 수 있어요.
응? 자, 빨리 가겠습니다, 제가. 느리거든요, 존나. 왜 치는지 모르겠지만은. 개 느리거든요.
방해라도 해봐. 너무 너무 많이 주는데? 에? 이거 맞아요? 아닌 것 같은데?
아, 맞았다. 아. 오, 제발.
와, 이걸 내가 먹었어.
어허! 어허!
봤어요?
어허! 어허! 허허. 조금 이 판을 했습니다.
제가 정말 쉬워요.
제가 보니까. 이 판은 뭐 거의 한 10년 만에 한 번 캐리하는 판입니다.
네? 롤을 지금 한지 10년밖에 안 됐는데 무슨 소리 하십니까?
그러면 시작한 지 처음으로 이렇게 캐리한 판입니다.
예?
아주 좋았어요. 하하, 게임이 이렇게 끝나버렸네.
아, 너무 쉬운데 이거는?
게임이 끝나버렸어요.
아, 한 번 더 할 거예요? 갈 거예요.
가야죠. 지금 10시 반인데 지금. 갑니다. 또 내일 새벽에 일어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. 하긴 재미없네요.
잘못 줬다. 명예.
한마디 쳐줬습니다.
명예 잘못 줬어.
아니, 아자, 금요일날 뭐 하는데?
금요일 뭐하기 일하지.
나 어차피 근데 금요일날 못 가. 차가 없어.
갑니다.
예, 가세요.